이거 꽁치하고 같이 먹었네. 아유, 꽁치하고 둘이. 응? 셉돌아, 애기 어디 갔지? 애기가 안 보이네, 요즘. 응? 막 뒹굴어. 여기서 먹자, 여기서 먹자, 여기서 먹자. 이리 와, 이리 와. 여기서 먹자, 이리 와. 여기서 먹자. 여기서 먹자, 이리 와. 이리 와. 그 여기서 먹자. 잘 기다렸을까? 있어. 아, 우리 태양이 오빠 생각을 참 많이 하네. 많이 먹고 하지 마라. 그 수수가 맨날 이렇게 엎어져가 있네. 응, 야옹, 자. 자, 먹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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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애기 너도 먹어, 이리 와. 땡기나. 자, 이리 와, 같이 먹어. 자. 내 맘마 줄게. 음, 수수 때문에. 고기 가져올게. 미미는 요즘 고기 잘 안 먹더라. 입덧하는지. 먹어. 이거 꽁치하고 같이 먹었네. 아유, 꽁치하고 둘이. <laughs> 아이고, 귀여워.
엄마는 어디 갔을까? 이리 와. 이리 와, 여기 먹자. 이리 와, 오래야. 중성이 먹어. 이리 와. 먹어. 따뜻할 때 빨리 먹어. 어, 자, 노랑 빨리 먹어. 노랑이 어디가? 어? 노랑이 거기서 먹자. 멀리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노랑이 먹어. 정말 닭가슴살 좋아하네. 우리 노랑이 스크래치 하는 거 못 찍었네. 아, 속상해. 갈게. 안 내렸네. 아이고, 달팽이야, 따뜻하게. 세상에. 따뜻할 때 먹어. 응. 먹었으면 집에 들어가. <laughs> 응, 오늘 고기 많이 먹었잖아. 너 기다려. 샛별이 기다려. 맘마 줄게. 기다려. 애기는 어디 갔지? 자, 먹어. 먹어. 먹어라. 네, 우리 샛별이. 애기는 어디 갔지? 애기는 어디 갔지? 엄마, 복순이네. 야, 가지마. 어, 좀 기다려. <laughs> 어, 자, 요거 먹어. 지금 캔이 없어. 내 운동하고 오는 길이야. 먹어. 잘 먹네. 아이고, 영리한 거. <clears throat>